경상남도가 진주의료원 폐업을 공식 발표했지만 민주노총과 보건의료산업노조 등이 의료원 본관을 점거하고 농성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외부 세력 개입으로 인해 점차 정치 논리로 변질되며 사태만 악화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류보람기잡니다.
진주의료원 본관을 점거하고 폐업을 반대하는 주체는 다름 아닌 민주노총 등 외부 세력입니다. 민주노총과 보건의료산업 노동조합 간부의 요구로 일부 노조원은 마지못해 시위에 동조하고 있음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병동 바로 앞에서 연일 결의대회와 촛불 집회 등을 열며 환자의 기본권까지 침해하고 있는 상황. 외부 세력의 개입으로 의료원만의 문제가 아닌 정치 논리로 변질돼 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경상남도는 강성노조원들의 불법 폭력행위에 강력 대처해 나갈 뜻을 밝히고 형사고발 조치도 병행할 것이라는 입장을 표했습니다. 또 경남도 파견 직원들의 업무 처리를 방해한 데 따른 업무 방해금지 가처분 및 이행 강제금 부과 등의 민사적 조치도 계속 이어갈 방침입니다. 이처럼 진주의료원의 회생 불가능한 구조적 문제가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외면한 채 외부 세력이 계속적으로 개입하며 사회 혼란만 야기시키고 있는 실정입니다. 도정뉴스 류보람입니다.